이 치열한 시장에서 혼자 싸워 이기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혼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보고 계시다면 주목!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KMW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2021년 5월 31일 장 마감했고요. 7.92% 상승한 54,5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시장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 주었고요. 그 안에서 좀 주도 섹터가 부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펙주들이 또 급등하는 좀 비이성적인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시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도 계속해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던 5G 섹터에 대해서 지금 금일 좀 반등이 강하게 나와준 그런 하루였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KMW를 보유를 해서 조금은 힘드셨던 분들 또한 그래도 주가의 반등이 또 나오면서 오늘은 좀 마음 편한 그런 하루가 됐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아무래도 이제 수주에 대한 그런 우려감이 컸기 때문에 5G 장비 업체들이 주가 상승이 탄력적으로 나오지 못했고요. 오히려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면서 고점에서 또 이 보유하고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5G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뭐 매수하신 분들이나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4차 산업에 있어서는 필수적인 그런 섹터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안에서 기본적인 그 기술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산업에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뭐 어떤 산업에 들어가더라도 이 종목, 이 산업은 필수적인 그런 산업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우리가 뭐 기대하는 부분보다는 나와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왜 이유를 살펴보자면 그동안에는 뭐 유럽이라든지 아니면 중국이라든지 이 여러 나라에서 이 수주에 대한 기대감, 우리 국내 5G 장비 업체들이 수주를 따낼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컸었는데 최근에 잇따라서 이 수주에 실패를 하면서 그에 따라서 실망 매물이 계속해서 출회가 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와중에서도 오늘 주가 상승이 이뤄졌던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향후에 물론 하반기로 갈수록 수주에 대한 부분이 또 개선되는 움직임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좀 전에 이제 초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시장 자체가 주도하는 섹터가 좀 부재인 그런 상황이었고요. 물론 이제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관련 테마군들이 형성이 돼서 주가 상승이 이뤄지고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IT라든지 제약 쪽이라든지 전반적으로 그동안 우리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섹터들 전체적으로 지금 주가가 조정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5G 장비들 업체들이 주가가 이제 크게 하락한 상황 속에서 오늘 상승은 아무래도 이제 추세 전환보다는 기술적인 반등의 성격이 조금 더 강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하반기로 갈수록 주가 개선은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섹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이유는 가장 문제가 됐던 이 수급적인 부분이 하반기로 갈수록 미국이라든지 또 인도라든지 그리고 또 이제 국내에서 매출이 계속해서 이제 수주가 개선이 되면서 증가할 것으로 여러 이 증권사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예상을 하고 있고 관련 업계의 사람들도 그런 쪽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주가가 이 좀 아쉬운 흐름이지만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주가 급락이 나온다라고 예상을 하기보다는 이 정도의 수준에서 주가가 어느 정도 이제 바닥권을 형성을 하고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바닥권에서 형성을 하고 추가적으로 지금 점진적으로 주가가 개선되는 움직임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술적으로만 봐도 계속해서 지금 몇 달 정도 됐죠. 한 4개월 정도, 4, 5개월 정도 지속적으로 주가가 눌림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일봉으로 봐도 그렇고 이평선들을 계속해서 이제 역배열로 지금 변화가 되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당장에 어떠한 큰 이슈가 있지 않으면 여기서 급등이 나올 수는 없는 그런 자리다라고 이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 다시 한번 또 주가가 급등이 나올 자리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평선들을 또 정배열로 만들어가는 그런 소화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정배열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이 5, 6개월간 주가 하락이 나왔던 그런 자리에서 또 물려있는 물량들이 많을 텐데 이런 물량들을 소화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러한 물량들을 소화해 갔을 때는 다시 한번 주가가 예전에 또 주도 섹터로서 또 움직였었던 그러한 흐름을 기대하는 움직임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하반기로 갈수록 이 5G 섹터를 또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 아직 고점에서 보유해서 손실권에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단기간에 또 이 종목을 팔고 급등하는 종목으로 갈 게 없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을 보유하시고 하반기로 주가 상승을 기대하시면서 하반기까지 보유를 해 가신다라는 마음으로 한번 대응을 해 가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오늘 뭐 5G 관련해서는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건 아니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저가를 갖고 반등을 해가는 그런 시점이다. 이 정도로만 판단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후에 또 추가적인 이슈가 생길 때 뭐 KMW라든지 에이스테크라든지 대표적인 5G 관련 종목들로 한 번 더 추가적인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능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